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삼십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목은 한적한 곳까지 따라온 무리들이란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갈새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들인 줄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때가 저물어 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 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소서 그랬습니다. 한적한 곳까지 따라온 무리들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잠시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두 명씩 조를 이루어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선교, 선교 사역 중에 놀라운 일들이 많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귀신을 쫓아내는 사건, 또 기적의 사건, 이 많은 일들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그들은 신이 나서 예수님께 돌아와서 자기들이 겪었던 놀라운 간증들을 쏟아내기 시작하였습니다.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했다 그랬습니다. 그들의 선교 보고를 듣고 있던 예수님께서는 식사를 할 겨를도 없이 헌신적으로 사역에 열심이었던 제자들을 향하여 잠시 쉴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십니다. 삼십일 절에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그랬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무리들의 눈을 피하여 잠시 쉼을 얻기 위하여 한적한 곳으로 가기 위하여 배를 탔습니다. 무리들이 그들의 이동을 모르게 눈치채지 못하게 은밀하게 움직였을 것입니다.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갈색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잠시 쉴 수, 쉴 수 있도록 배를 타고 한적한 곳에 가도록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무리들은 이미 제자들이 배를 타고 움직이는 것을 이미 보았고 심지어 그들이 어느 곳으로 갈지도 알고 배를 타고 이동하는 제자들보다 먼저 한적한 곳에 도착하기 위하여 걸음을 재촉하여 심지어 뛰어서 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그들인 줄 알지라, 제자인 줄 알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제자들보다 먼저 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창 사역에 바빠서 식사할 틈도 없이 헌신하는 제자들을 잠시 동안 쉬게 하기 위하여 한적한 곳에 가도록 명령하신 예수님께서 앞으로 일어날 일도 예견하지 못하여 제자들을 한적한 곳으로 가도록 명령하셨을까요? 결과적으로 잠시 쉼을 얻기 위하여 한적한 곳으로 이동했던 제자들은 이것을 미리 알아버린 무리들 때문에 쉼을 얻지도 못하고 엄청나게 밀려드는 무리와 마주하게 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제자들을 한적한 곳에 보내신 예수님께서는 이런 일이 일어날 줄 이미 아셨을 것입니다. 당연히 아셨지요. 이런 일을 일으키셨다고 해도 볼 수 있습니다. 어느새 제자들을 보냈던 그 한적한 곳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밀려드는 엄청난 무리 때문에 적지 않게 당황해하고 있는 제자들을 대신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왜 이토록 많은 무리들이 쉴 새 없이 제자들이 있는 곳으로, 아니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예수님께서 계신 곳으로 계속하여 따라왔을까요? 그렇게 먼 거리를 마다하지 않고 말이죠. 마가복음 육 장 삼십사 절 보니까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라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는 곳으로 갔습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한적한 곳으로 가서 쉬라고 명령하시면서 갑작스럽게 엄청난 무리들이 제자들에게 나오는 것을 허락하시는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러한 일이 있을 것을 예수님은 이미 아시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엄청난 무리를 바라보는 관점은 그들이 바로 목자 없는 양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겼습니다. 왜? 목자 없는 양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자들의 관점에서 본다면 식사를 할 겨를도 없이 사역을 하고 돌아와서 예수님께 선교보고를 신나게 하고 잠시 쉼을 얻기를 원했을 텐데, 그래서 그들의 눈앞에 다가오는 엄청난 무리들이 결코 반가울 수만은 없었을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다가오는 엄청난 무리들을 예수님께서는 긍휼히 여기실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바로 뭐냐면 바로 그들이 목자 없는 양처럼 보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자들이 무리를 바라보는 관점과 예수님이 제자들을 바라, 예수님이 큰 무리들을 바라보는 관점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우리가 이런 것처럼 제자들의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관점을 가지신 예수님처럼 그 큰 무리들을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하여 첫 언약인 율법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은 율법을 받았지만 광야 사십 년 동안 모세를 비롯한 출애굽 일 세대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였습니다. 그 후에 여호수아의 인도로 가나안 땅에 들어간 출애굽 이 세대들은 가나안 일곱 족속이 섬기는 우상을 섬기기도 합니다. 그들의 우상을 따라 가는 죄를 짓기도 합니다. 그들을 인도했던 모세는 혼의 생명으로 그들을 온전한 구원의 길로 인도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 출애굽 이 세대는 천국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아들들을 예표하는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정확히 그들의 실상은 율법만 받아서는 하나님 나라, 즉 영생에 이룰 수 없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들은 목자를 잃어버린 길 잃고 헤매는 그러한 양들처럼 보였습니다. 율법 아래서 죄와 사망의 법에 매여서 영생이라는 구원의 선물을 받지 못하고 병들어서 열방에 흩어져 있는 바로 그러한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을 여기서 엄청난 많은 무리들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으로 가보면 예수님의 우리에 있는 양들과 다른 우리에 있는 양들로 구분되어집니다. 예수님의 우리에 있는 양들은 목자이신 예수님의 음성을 알아듣고 즉시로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그러나 다른 우리에 있는 양들은 모세라는 목자를 따라가지만 그런 영생을 줄 수 없는 제한적인 목자이므로 이들 역시 목자이신 예수님께 와야 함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나오는 요셉과 열한 명의 요셉의 형제들을 우리가 떠올려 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예표되는 요셉이 애굽의 총리 되신이 되었지만 그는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서 야곱과 열한 명의 형제들을 만나지 않습니다. 자기 스스로 찾아가지 않습니다. 애굽을 비롯하여 가나안 땅에 들이닥친 극심한 기근으로 열한 명의 형제들이 요셉을 찾아와서 양식을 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종들이 양식을 얻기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을 찾으러 나서는 것이 성경적인 순서입니다. 왜 이토록 집요하게 엄청난 무리들이 예수님이 계신 곳인 제자들이 있는 곳에까지 왔는지 그 이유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상황을 맞닥뜨리게 하신 이유는 바로 하나님 나라의 구속사의 전체를 미리 보여주시려는 의도가 깔려 있음을 우리는 간파해야 됩니다. 이미 우리가 이 말씀을 얼마 전에도 다루었습니다. 이미 살펴본 대로 이 사건은 바로 오병이어의 사건과 연결됩니다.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인 사건, 또 그리고 그 이후에 있게 될 칠병이어의 사건과도 이어짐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여기 마가복음 육 장 삼십사 절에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셨다. 목자 없는 양같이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 아무리 먼 거리를 마다하고 예수의 말씀을 들으려고 영적인 갈급함입니다. 그런데 이 시대는 어떤 시대를 조명해 주냐 하면 마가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 때가 저물어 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 가니 그랬습니다. 저물어 가는 때를 성경에서 언급한 것은 바로 마지막 시대에 예수님의 재림의 시기가 다가옴을 이 시제를 통하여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제자들 역시 해가 뉘어뉘어 쳐서 어두워져 갈 것을 알고 긴급히 예수님께 와서 그 당시에 벌어지고 있는 현재의 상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의 영적인 의미는 마지막 때, 마지막 환란 때 그 어두움의 영이 가득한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가득한 이 마지막 때에 칠 년 대환란의 시기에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한 시기, 구원해주는 시기가 임박했음을 알려주는 어떻게 보면 복선과 같은 그런 말이라고도 보여집니다.
어떻게 보면 이 제자들은 그 당시의 마지막 때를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말씀이 마지막 때를 가리키는지 몰랐습니다. 그러나 이 제자들의 말을 통해서 예수님, 지금 마지막 때가 되었습니다. 지금 바로 때가 저물어 갑니다. 이 빈들이고 날도, 날도 저물어 갑니다. 예수님, 지금 마지막 때가 되었습니다. 종말의 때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라고 예수님에게 말씀드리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이 도래하게 됩니다. 이 제자들의 입에서는 날이 저물어 가매 날도 저물어 가니 그러한 하늘에서 실질적으로 그, 그러한 날씨, 날이 저물어 가는 걸로 그들은 얘기하지만 이 말씀의 깊은 숨겨진 의미는 마지막 시대에 어두운 암흑처럼 깜깜해지는 그 시대를 조명하고 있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때가 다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여전히 무리들에게 먹일 양식이 없었습니다. 자신들의 사명을 전혀 알지 못하고 무리 스스로 알아서 양식을 먹도록 예수님께 말하는 장면처럼 봅니다. 제자들은 두려웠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이제 해가 넘어가는 상황인데 이들을 어떻게 할까? 두려움이 앞서죠. 그래서 마가복음 육 장 삼십육 절에 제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리를 보내어 빨리 두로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이들을 책임지고 이끌고 갈 수 없단 말입니다. 제자들이 보기에는 이들에게 지금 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먹을 것이 없는데 이들을 책임지고 먹일 수가 없다는 절박한 인식이 반영된 것입니다. 제자들은 이 상황을 영적인 상황하고 연결시키지 못합니다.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이 말씀이 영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저 제자들의 관심은 이들에게 육신적인 양식을 먹여야 되겠다. 그런데 현재 육신적인 양식이 없으니까 당황하는 거죠. 자신들의 사명을 알지 못하고 또 그들에게 먹일 수 있는 능력도 되지 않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요셉의 열한 명의 형제들은 기근에 놓여있는 가나안 땅에서 스스로 알아서 양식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가 성경은 연관되어 있습니다. 요단강에 수장되어 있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나타내는 돌들이 스스로 움직여서 가나안 땅의 길갈에 세워질 수 없습니다. 여호수아의 명령으로 요단강에 수장되어 있는 그 돌들 가운데서 열두 개의 돌들을 끄집어내서 가나안 땅 길갈에 세우는 사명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들에게 있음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신들의 사명을 망각하고 영적으로 무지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십칠 절에 보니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그랬어요. 영적인 눈과 귀가 열리지 않았던 하나님의 아들들의 예표인 제자들은 자신들의 사명을 깨닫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깨달았, 깨달았었던들 양식을 나누어 줄 수 있는 능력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아무런 준비도 되어 있지 않았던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는 말씀은 제자들을 무척이나 당황스럽게 했을 것입니다. 물론 제자들이 깨달은 말씀은 뭐냐? 뭐냐 하면 육신적인 양식, 육신적인 양식을 나눠주라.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는 예수의 말씀을 그렇게 이해했을 것입니다. 육신적인 양식도 그들은 나눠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영적 정체성과 자신들의 사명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제자들의 입에서는 당연히 동문서답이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이백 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이까. 영적인 소경, 영적 정체성을 깨닫지 못하고 있던 예수님의 제자들의 입에서는 육신의 양식으로 연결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아, 예수님께서 지금 이들을 먹일 수 있는 육적인 양식을 얘기하시는구나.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필요하다는 이러한 동문서답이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너희들이 생명의 떡을 무리들에게 나누어 주라는 것이었는데 제자들은 여전히 영적인 눈과 귀가 가려져 있었기 때문에 이것을 육신의 양식이라고 생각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는 이 명령은 바로 예수님의 지체들인 우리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이천 년 전의 제자들에게, 우리와 아무 관계도 없는 사람에게 하신 공허한 메아리가 아니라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우리들에게, 우리의 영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온전히 깨달아야 됩니다. 큰 무리들이, 제자들로 표현된 하나님의 아들들이 쉴 틈도 없이 계속해서 따라오는 영적인 현상은 그들이 영적으로 갈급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배가 고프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재빨리 알아차리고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공급해 주신 생명의 떡을 나눌 수 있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한적한 곳까지 따라온 무리들, 한적한 곳까지 지금 계속해서 물이 밀려드는 무리들의 간절한 외침이 이제 우리들에게 있을 것입니다. 점점 우리들에게 다가옵니다. 우리가 기름을 태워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온전히 준비함으로 말미암아 이 아구까지 말씀이 온전히 태워줌으로 말미암아 한적한 곳까지 나의 쉼을 허락하지 않고 밀려드는 무리들에게 생명의 떡을 나누어 줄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한적한 곳까지 밀려드는 무리들에게 육의 양식이 나는 없으니, 나는 돈이 없고 육의 양식이 없으니 너희들이 알아서 사 먹어라, 이런 무책임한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끝이 없는, 다함이 없는 영의 양식을 나눠줄 수 있는 지혜로운 자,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집으로 예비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서 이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귀한 지혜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